자, 언니가 이 주제를 읽어.
그래. 성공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은? 어, 성공.
와.
성공.
성공해볼 생각 못 했는데.
너무 먼 미래야.
성공하면 뭐 하고 싶습니까?
어, 글쎄요.
미리 생각해.
일단 어떻게 성공하고 싶어요?
어떻게 성공? 질문이 다르잖아.
아니, 그래야 나올 것 같아서.
맞네, 맞네.
아,
어, 음.
어떻게 성공하고 싶냐? 성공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본인 다르지.
파이어족, 파이어족.
빠이어져.
파이어족.
몇 억 모은다고요?
5억이야. 5억.
오, 그러니까 숨만 쉬어도 사라지는 정도?
음,
어, 좋은데?
아무것도 안 해도 사라지는 정도?
불로소득이 나와야 돼.
불로소득.
어, 어.
요즘 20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20대 말투가 아닌데?
아, 50대 정도 되나요?
자기는 아닌 것처럼 말해.
그니까.
그러니까,
아버지랑 말투 똑같은데.
그러니까 완전 판박이입니다. 네.
어떻게 그러면은 성공하면 뭐 하고 싶은데요?
성공하면 저는 3층 전원주택을 짓고 싶네요.
오, 3층? 왜
와,
좋은 1층에는 체육관을 깔고
3층이에요?
와, 이거 좋다.
오,
2층에는 엄마 아빠 방을 깔고 3층엔 내 집.
오. 동생은?
어, 음.
동생은 어디 살고?
네.
아, 알아서 이제 집을 짓도록 돈을 좀 줘야죠.
아, 어, 완전 성공해야겠네.
음,
엄마 아빠는 나랑 살고 싶어 하시니까
아, 효녀다, 효녀.
음,
나도 따로 살되
응,
음.
어, 따로 살되 다 같이 사는 집도 하나 마련을 해놓고 떠지어.
음, 또 지어.
집테크.
아, <laughs> 와, 진짜 부자 되겠다.
근데 우리 안전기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네.
어, 씨.
아닌데.
작아져야지.
내 뒤로 가야지.
작아져야지.
에?
그러면 코로미 씨는 성공하면 뭐 하고 싶습니까?
아, 저 되게 소소한데? 말해도 되나?
네.
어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코스트코를 좋아하잖아요.
아,
근데 가면은 진짜 엄청 크게 판단 말이야.
어, 어,
아,
근데 우리 집 냉장 냉동고는 되게 조그매.
어.
그치,
그러니까 안
어.
그치, 그치, 그치.
들어가. 그래서 냉장고를 세 개를 커다랗게 해서
와,
오,
코스트코에 이만한 것들 다 사가는 거야.
대박.
냉동식품
그냥
너무 좋은데?
빡빡 채워서
코스트코를 사면 안 돼?
5억으로 되겠냐?
빡빡 채워 살고 싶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좋다.
냉동고가
진짜 좋을 것 같아.
어,
나는 좋아하는 음료수를 잔뜩
음.
응.
어.
사놓고 냉장고 겁나 크게 해서 그 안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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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너무 좋은데?
그 안에 그 음료수만, 언니 제로 콜라를
그치 그런 거지.
그래. 너는
더더더더더 놔두는 거야.
그치 그치 그치.
무슨 음료수가 좋은데?
나 맨날 달라서. 나는 뭐가 좋을까?
음.
오늘은?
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음.
커피 중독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맨날 맨날 마시고.
얼마 전에 본 웃긴 글이 있는데 커피는 별로 중독성이 없는 것 같아.
뭔데?
내가 매일 아침에 마시는데도 중독이 안 돼.
어, 바보 아니야?
겁나 웃기죠? 아, 나 웃기네.
언니는? 언니는?
나는, 나는 글을 잘 쓰고 싶어.
뭐 할 거야? 아니, 성공하면 뭐 할
아.
그게 나의 성공이야.
거냐고.
아, 우리는 이렇게 만나고.
아.
아니,
야, 끄자, 끄자, 끄자.
아니, <laughs> 나 근데 돈을 제일 많이 벌어본 게 그전 회사에서 일한 게 그거여가지고
삐. 어.
돈을 뭔가 억대로 벌어본다는 거에 대한 상상을 많이 못 해본 것 같아.
나도 안 해봤어.
어, 거기까지 내가
음.
상상이 안 돼.
감이 잘 안 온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뭔가 돈과 관련된 게 상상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음.
어,
그래 통장에 몇, 몇 억씩.
그럼 우리가 정해주자.
그래.
그러니까.
언니 성공하면 독립서점 어때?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좋다.
그치?
거의 사람들이 마음껏 가서 책을 읽고 편안하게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그런 곳.
어, 너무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서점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응.
그렇지.
우린 공짜고.
아싸.
그래?
아 예.
아싸 친구 할인 찬스.
맨날 와 있는 거 아니야?
집에 안 가.
아침부터 밤까지.
집에 안 가. 집에 안 가.
여기 커피 네 잔째 추가요.
진짜 좋겠다. 독립서점.
음.
나도 근데 진짜 한번 창업하고 싶다, 독립서점.
독립서점에 언니가 쓴 글로 만든 책만
그러니까,
대박!
책만.
그러니까.
제일 좋은 작가가
독재 같은데. <laughs> 저기요, 여기 작가가 왜 한 명밖에 없어요?
베스트셀러라고 적어라.
베스트셀러 서점지기에 추천.
독립서점 뜻 몰라요? 독재라고요, 독재.
제 책만 팔 거라고요. 그만큼 책을 쓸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한데?
그니까. 아, 근데 겁나 간지나겠는데?
그러니까.
자기 책만 막
맞아.
음.
와.
좋은데? 그래, 꿈은 크게 가져야지.
뭐 읽지? 아, 이거 봐. 아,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친구 데리고 와 그래서 야야야 여기 대박 작가 많아. 근데 친구가 보는데 아 똑같은 다 똑같은 작가인데?
다, 다 송다영인데?
아 동명이인이야.
좋은데?
어.
예명을 여러 개 짓는 거야.
그렇지.
어.
그리고 그리고 책 쓸 때 문체도 다르게 하면 다른 사람 같아 보일 수 있잖아.
다 같은 사람이지만. 그렇지.
음.
어, 장르도 다르게 하고.
그러니까
음.
좋은데?
예명을 한 100개 정도 지어놔.
그러니까. 100권은 내야겠다.
언니 창업해도 구라치네.
구라, 구라, 구라오.
전 회사의 영향이 큽니다.
많은 걸 배웠다.
아, 그렇죠. 아, 인생을 배웠죠.
진짜 웃기네.
음.
어.
그래. 자, 그러면 냉장고 사기,
아,
음.
독립서점 차리기, 난 전원주택 짓기.
좋아. 좋아.
음.
오, 각자 근데 합쳐도 되겠다.
좋았어. 오오오.
오.
얘네 집에서 살고 같이 독립서점에서 일하고 냉장고 세 개에서 어 코스트코에 그 사고 뭔데?
지리는데? 좋은 생각 있다. 내, 내 전원주택 안에 독립서점을 만들고 그 안에
어 그래.
우와.
냉장고를 넣어.
나는 얼마 안 들겠다, 돈. 개꿀.
아니 3층 집으로 안 되겠다. 한 7, 8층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우리 집도 하고
아, 그러니까. 거의 막 이렇게 초고층 빌딩 되는 거 아니야?
와.
어 좋은데?
웃기네. 재밌노.
주택이 아니잖아. 7, 8층이면은.
근데 다세대 주택
빌딩 아니야?
아파트인데? 야.
공동주택.
이렇게 첫 번째 주제가 끝이 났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박수 한번 치시죠. 하나, 둘, 셋. 안 맞기. <laughs>
자, 이제 네가 질문 읽어.
자, 이번 질문은 긴장했을 때 나만의 대처 방법은? 입니다.
우예진.
아, 왜 나 먼저 해? 아무 생각 안 해봤단 말이야.
음, 긴장했을 때 대처 방법.
먼저 먼저 선수 치는 게 인정.
긴장?
아, 그럼 생각하고 있어. 내가 먼저 얘기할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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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가 약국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응,
근데 이제 두 약사님이 계셨는데 한 분은 굉장히 화를 잘 내시는 분이었고 한 분은 굉장히 깐깐하신 분이었어.
음, 음,
응,
그래서 항상 가면은 긴장 상태였거든.
음.
그래서 내가 그런 책을 읽었어.
어.
예민한 사람이 뭔가 살아남는 방법 이런 책을 읽었단 말이야. 거기서 어, 긴장을 완화시키는 방법이
해결책은 뭐래?
응.
있었어.
음, 음, 음.
그래서 그 해결책이 뭐였냐면 몸을 흔들면 된대. 뭔가 <laughs> 정신이 이렇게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 몸을 흔들면 긴장이 이완된다는 거야.
해, 해봤어요? 실제로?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내가 아니 약국에서 내가 이미 그러고 있었던 거야.
약국 가서 잠깐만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이렇게 막 몸을 이렇게 흔들거나 이러고 있었거든.
아,
내가 그래서 처- 그거를 내가 모르고 아, 왜 이렇게 부산스럽게 나 몸을 흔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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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생각하고
음,
어.
있었는데 내 몸이 본능적으로 긴장을 완화시키려고 흔들고 있었던 거지.
음,
나도 나도 모르게 그러고 있을 수도
어, 어,
맞아, 맞아.
있겠네.
어. 그래서
그래, 난 다리를 좀 떨어.
아니, 그래서 면접 볼 때 사람들 막 자꾸 움직인다잖아.
어, 마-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이렇게
아,
맞아,
고정시켜야 되는데.
대박 대박.
맞아. 근, 어,
면접관님 잠시만요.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잠깐만요.
바로 탈락.
아 개웃기네. 아, 그 방법이 도움이 되는구나.
어, 근데 그 뒤로는 의식적으로 흔드니까
음.
음,
또 괜찮더라고.
어떤 식으로 흔드는지 한번 보여줘봐.
음,
그러니까 약간 이제 이렇게 서 있으면, 서 있으면 이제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나도 모르게 이러고 있는 거지.
서 있으면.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약간
아,
아,
이러거나, 약간 몸을 이렇게 앞뒤로 흔든다거나, 약간,
아,
어.
약간 가만히 못 있는 거.
뭔가 회사에서 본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거 보고할 때. 어, 어, 아, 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성실 있게 뭔가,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긴장이 풀린다. 좋네.
긴장 완화시키는 방법.
나는 최근에 긴장했던 적이 그 한식 조리 기능사
응.
아,
아, 음,
시험을 치러 가는데 겁나 떨리는 거예요. 심장이 이제 가만히 있어 쿵쾅쿵쾅이 나올 것 같은 거야 심장이.
음,
음,
호들갑 호들갑. 아 그래가지고 아 청심환 먹고 올 걸.
그래.
차 타고 가는 동안 아, 안 떨릴 줄 알았지.
어, 어,
매우 떨려가지고 마스크를 썼었어야지 시험 치기 전에 마스크
어, 어.
음, 음,
쓰고 심호흡을 겁나 크게 했지.
음.
음, 음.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어. 아 냄새 들고.
냄새로 완화시키기.
어. 아니 냄새 때문이 아니고 심호흡을 계속 크게 하면 조금 괜찮아져.
어, 심호흡하기. 어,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오히려 시험장에 입시를 하니까 좀
음,
아, 어.
괜찮아졌어. 아 여긴 내 놀이터다 생각하고
어, 오!
어.
쉽게 하자.
야!
쉽게 해서?
그냥 떨어질 생각으로 그냥 재미삼아 쳤어요.
음.
그니까 마음이 엄청 가볍더라고.
아, 그렇네.
아, 맞아, 맞아.
이건 그렇게 막 대단한 시험이 아니다.
어,
음.
응시료도 13,000원밖에 안 한다. 커피 두 잔만 아끼면 된다.
음.
이러면서. 그래서 재미로 재미로 하면 되는 것 같아.
어, 그래.
그럼 면접도 재미로 봐.
아니, 근데 청심환 먹는 거 도움 되더라.
어, 먹어봤어?
어, 마시는 거 요새 나오니까.
그러니까 액체로 나온다대.
음, 음.
어, 아, 진짜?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도 안 먹어봤어.
좋아. 근데 그게 필요, 아니, 조금씩 점점 한 30분?
마시는 순간 긴장이 풀려요?
조금 그 정도?
그게 어떤 원리지?
음.
근데 그 피로회복제 역할도 되거든. 그게 그래서 긴장할 때만 안 마셔도 되고, 피곤할 때
어,
음.
마셔도 돼.
그 너무 마시면은 막 잠 온다던데?
좋네.
시험 치다가. 아, 너무
긴장이 풀려서 그런가?
그러면 활동적인 활동적인 시험 칠 때만 그거 먹어야지.
풀려서. 아, 하다가
어, <laughs> 손 떨고.
손 대요. 손 대요. 와.
아, 근데 면접 볼 때 도움은 되더라.
위험하다.
어.
어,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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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한테 안 맞는 사람도 있으니까.
미리 먹어보고 테스트 해야 된다. 내가, 어, 어,
먹어봐야 되네.
어,
평소에 긴장할 일이 잘 없는데 언제 먹어보냐?
어, 그러면은 일부러 그 지원서를 내.
어,
아.
어,
서류 탈락하면?
서로 탈락하면?
서, 서류 탈락하면
기회 없어.
그러면 이제 그 탈락했습니다. 이 문자 볼 때 한번 청심환을 마셔봐.
찾아가. 아.
그때 심장이 콩콩거리니까.
청심환을 준비해놓고 문자를 봐.
어,
불합격하겠습니다.
긴장이 아니잖아.
화남.
거의 술이냐고. 에이씨.
이제 우예진.
아, 웃기다.
아, 나는, 나도 근데 비슷한 결이긴 한데, 약간 긴장되면은, 그, 최악의 상황을 가정을 하는 거지.
어,
내가 뭐, 면접에 떨어졌어.
어,
어.
어, 뭐, 별로, 그러면 그랬을 때 어떻게 내한테 최악의 상황이 일어날 것인가
어,
어.
어, 어,
하면 별거 아니란 말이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오,
어, 응,
어.
너무 좋다.
그런 식으로.
오, 좋은데?
어, 진짜 괜찮아, 근데.
어, 제일 현실적인 게 좋다.
음, 그러니까.
응, 나, 난 이거 추천. 강추합니다.
어,
응, 그래서 또 그런 최악의 상황은 생각보다 일어나지 않아.
별거
어,
어,
아니니까.
별로 잘 일어나지도 않아.
일어나지도 않고.
어, 너무 좋은
그래서 그렇게 하기도 하고.
좋은데?
방법이다.
음,
까먹을 것 같으니까 써놔야겠다.
아니, 여기 영, 아, 그래, 써놔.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기.
예, 예.
어,
아, 그래. 뭐 떨어져봤자 또 보면 되지.
그니까.
시험.
맞아, 맞아. 어, 아, 근데 아까 에소도도 그렇게 말했잖아.
다시 보면 되지.
그러니까.
맞아.
뭐, 만 오천 원 잃으면 되지.
그게 그거구만.
그래. 뭐, 뭐, 100만 원이요?
뭐, 인생 뭐 그렇게 뭐 되겠냐고.
이것도 아니고.
어.
100만 원이 더 신중하게 쳐야지.
100만 원이면 좌절하겠는데. <laughs> 최악의 상황을 상상했더니 100만 원이 없어졌어.
그게 최악이야.
더 긴장돼.
진짜, 진짜 최악이야.
진짜 최악이네 진짜. 좋은 방법이네요.
어, 어, 근데 이거 재밌다.
응.
또 하자.
그니까. 그래, 자, 자, 자 이제 음.
어. 자, 질문 읽어주기.
네. 다음 질문입니다. 한 가지 악기를 배울 수 있다면 무엇을 배우고 싶나요?
악기
에스더 씨.
손 좀 뻗어보실래요?
아, <laughs> 한번 연주해 주시죠. 오, <laughs> 오, 잘하시는데요?
이게 근데 이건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아, 뭐야?
저는 왜 나부터지?
원래 지목하면 해야 돼.
나는 좀 드럼을 쌈뽕하게 쳐보고 싶어.
아, 좋다.
기초는 배워봤었는데
음,
음,
진짜 잘 하려면 엄청난 연습이 필요하다 하더라고.
음,
음,
나는 박친가 정확히 정박이 못 치겠더라고.
어, 그, 그 연습한 적 있잖아, 맞죠?
어,
연습했지. 요
어,
음,
앞에서도 동네 센터에서 하는데 다 50대 이상이시고 수강생이
어, 우와,
어,
트로트를 치시는 거예요.
오,
트로트 겁나 큰 악보를 가지고 와서.
음, 어, 음,
난 근데 트로트 별로 안 좋아하거든.
어,
밴드곡 이런 거 치고 싶어.
아,
음,
드럼을 배워보고 싶네.
어, 좋다.
좋다. 잘 어울린다. 왠지 이런 민소매 입고 막 땀 흘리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머리 흔들고.
흔들릴 머리가 없어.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돼야 흔들어지는데.
너무 너무 긴 거 아니야?
우와.
드럼 유튜브 해야 되겠다.
잘 쳐야지.
잘 치려고 발전하는
노력하는
음,
유튜버. 그런 것도 괜찮은데?
구독 취소.
아, 왜 이 사람은 30일째 실력이 똑같아.
근데 계속 늘면 구독은 할 것 같아.
그러니까 계속 성장하면 구독할 것 같은데?
어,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드럼은 안 좋은 게 칠 곳이 없고 없어 드럼이 없어.
아, 아, 맞네.
음, 어,
차라리 저런 기타면
음,
좋지.
맞아.
음.
기타는 좀 치잖아.
기타는 좀 치지.
자신 있는 거 보소.
10년은 쳤지.
10년이나 쳤어?
고2 때 시작했어.
어,
와,
18살인가?
그렇구나. 어.
어, 딱 10년 됐네.
와, 대단하다.
와.
한 학기를 10년.
근데 맨날 친 건 아님.
그래도 계속
음, 그래도, 음, 음, 음,
틈틈이 치긴 했죠.
멋진데?
음.
자, 다음.
나?
응.
나는 피아노. Classic
피아노.
아, 클래식?
is best.
클래식.
대박.
아니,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클래식이 최고라고. 피아노가 클래식이라고.
언젠가 유튜브 하자.
아,
아, 아니, 어릴 때 피아노를 배웠단 말이야.
응, 음, 어, 어, 어,
체르니 백을 했어. 나도 띠리띵띵띵 띠리띵띵띵 했어. 근데 다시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안 되지.
왼손이랑 오른손이 따로 안 움직여.
어, 굳어서. 아,
뭔가, 어, 진짜 막 동요도 잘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어.
음.
근데, 음,
10년 만에 치니까 그렇지. 뭐.
10년 만에!
10, 10, 10년? 거의, 거의 15년? 응, 어.
그래.
오래됐다.
그래서 다시 배우고 싶다. 어.
음, 학원 가서?
근데 피아노는 그래도 저, 접하기 뭔가 쉽잖아.
독학, 독학? 어, 맞아.
집에 전자 피아노 구하면 되잖아요.
맞지, 맞지.
맞아, 맞아.
아, 요새 근데 그거 아이패드로도 칠 수 있더라?
우리 집에도 있어. 와도 돼.
어, 어.
어, 진짜?
응.
되게 신기하더라.
오, 너네 집에 있다고?
우리 집에 저희 본체 피아노 있어.
아, 있어? 어, 여기 맨날 오면 되겠다.
음,
우리 교회 와도 되고.
아, <laughs> 피아노만 배우고 얌체같이 사라지는.
저 잠시만요. 피아노 좀만 칠게요. 웃기네.
아니, 근데 전자피아노 하나 사도
음.
그래.
재밌겠다.
그니까.
그 음, 음색을 약간 바꿀 수 있잖아요.
그거는 이어폰으로, 어,
맞아, 맞아.
음.
어,
아, 맞아. 아, 아예 다른 악기로 칠 수 있잖아. 음.
어, 그래.
언제 사나 보자.
언제까지 살래?
여기서 선언하시오.
아니, 우리 진짜 언제까지 배우기 할래?
아, 응.
그러니까 막 쭉 안 해도 되니까 한 번이라도 해보기.
음.
어때?
오, 괜찮은데.
맞아.
어디서 어디 가서 칠 수 있노 난.
근데 이거 S한테 너무 유리한 거 아니야?
왜?
너 이거 했잖아.
아 했지. 아 근데 다시 하는 거 기준.
너 그 연습실 있잖아.
연습실. 근데 삼산이에요.
아,
아.
드럼을 만들어.
그래. 아니, 그거 뽀로로 들어 많아.
너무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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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조그만 거. 그걸로 연습해.
아, 그것도 다 인정해주는 거야?
아 진짜 다 쓰레기 될 듯.
어, 그치. 언제까지 하기 어때?
아 괜히 드럼이라 했나.
그러면 다른 걸로 바꿔.
그러니까. 나 바꿔야겠다. 나
바꿀까?
어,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햄스트링 아니 근데 진지하게 배우고 싶은 거. 아 드럼 말고 그럼 좀 접하기 쉬운 거.
어, 그래도 진짜 배우고 싶은 거.
리코더.
리코더 배우고 싶어?
어, 진짜?
어 리코더 잘하면 간지나요.
어, 멋있긴 하더라.
맞아.
어,
음,
왕벌의 비행 알아요?
어, 어.
어.
개 잘하던데?
그거, 어, 대단한데?
하고 그 말씀.
악기 하나 정해서 누가 더 왕벌의 비행 먼저 치나 할래요?
아, 너무 어려운데?
평생 이루지 못했던 거야 안다.
나는 베이스 배우고 싶은데.
우와, 너무 어울려.
근데, 어, 그래.
응.
어?
베이스, 베이스.
어.
근데 그것도 어디서 배워야 되나? 학원 가야 되나?
학원 가야지 않을까, 그건?
어,
음. 근데 기타의 친구니까
응.
기타의 친구.
베이스 근데 베이스는 손이 되게 아프대요.
그러니까.
어, 맞아.
그 줄이 두껍잖아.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기,
근데 한번 배우고 싶다.
간지 나는데? 아,
응.
음.
아 밴드 결성 가능?
그러니까.
피아노, 베이스, 드럼, 드럼.
어, 피아노, 베이스, 기타. 아, 들어. 수정이가 기타.
수정이 수정이 보컬.
어, 보컬. 그거 좋아.
어 괜찮은데?
기타는 누가 하지?
그러니까 기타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기타 규리 씨.
내가 할까? 규리 언니도 뭔가 할 수 있는 악기 있을 것 같지 않나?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어,
뭔가 할 것 같아.
우리가 보기를 주자. 일단 기타가 있고요. 일단 기타가 있고요.
일단 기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연습시키는 사람은 박사님.
아 그래.
어, 지휘.
어, 어.
연습해.
우리 맨날 놀고.
그러니까 아 정말 쉬었다 하면 안 돼요.
아, 그만할래요.
재밌긴 하겠다.
그니까.
그러니까 아 밴드 결성해서 대충 얼렁뚱땅 치, 쳐보고 싶다.
응. 아니, 올해 말까지 한 번씩 배워보기 할래?
음,
해가지고
올해 말까지는 할 수 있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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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것부터.
한 곡을 딱 정해서 쉬운 거부터 연습을 해가지고 얼렁뚱땅 합주를 해봐.
너무 재밌겠다.
그럼 귀엽지 않을까?
어, 아니, 쉬운 곡도 합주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음이탈이 나는 것도 귀여울 것 같아.
어, 왜?
큰일 났다. 피아노 어렵다.
아니, 진짜 쉬운 걸로 하자. 진짜 쉬운 걸로.
그리고 학원 가면 곡 하나만 내가 마스터하고 싶다고 하면 도와주잖아.
어, 맞아. 어, 어, 어.
그러네.
어, 어, 어.
괜찮네. 생각해보자.
생각해보자.
좋아, 좋아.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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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신한카드, 카드. 응.
뒷광고, 뒷광고 아닙니다.
광고 주면 좋겠다.
맞아. 광고 주세요.
또 하자. 너무 재밌는데?
좀 더 가까이 앉을까, 이렇게?
그래.
아, 잠깐.